매매계약서인데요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구일 날 이십사억 오천팔백만 원에 팔았습니다. 오천팔백원 빼더라도 만 일 년 걸렸죠. 이십억에 사서 이십사억에 팔았고요. 현찰 투자는 삼억 됐으니까 삼억에 사서 사억 남긴 겁니다. 이거 우리 수강생들이 공부해서 받은 거거든요. 공동 입찰한 거예요. 근데 여기 거리, 오 분 거리에 이런 유사한 공장이 또 나왔어요. 그래서 그거 우리 또 수강생들하고 같이 투자하려고 왔습니다. 자, 저기 유치권 하시는 분, 저분하고 어떻게 통화를 해야 되는지 제가 샘플을 하나 알-, 안내해 드릴게요. 유치권자 상대했을 때. 자, 제가 통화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도착했습니다. 차로 딱 오 분 걸렸고요. 여기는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 독정리 공장이고 토지 면적은 칠백팔십육 평, 건물 면적은 삼백팔십육 평입니다. 감정가 이십일억, 최저가 십사억 칠천입니다. 십사억. 자, 이게 사무동이고 저기가 이제 본 공장입니다. 십사억의 낙찰을 받아서 한 십일억 대출 받아갖고 이것도 한 삼억 현찰 넣어놓고 이십억 목표 이십억. 그러면은 삼억 투자해서 육억. 이걸로 한번 가보시죠. 불경기에도 몇 억씩은 번다. 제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수강생들하고 같이 투자를 해서 한번 돈을 벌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와보니까 문제가 좀 있네요. 저기 보시면 현수막이 유치권 행사 중 써 있어요. 그리고 가보면 굳게 잠겨 있습니다. 지금 이거 본 공장으로 못 들어가게 다 자재로 막아 놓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남들이 함부로 들어올 수 없게끔 막아 놓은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가보시면은 저 본 공장에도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. 자, 그러나 이 물건은 유치권이 성립되지 않습니다. 이게 지금 이천이십 년에 지어진 삼 년밖에 안 된 새 공장이거든요. 그러면 이천이십 년부터 점유하고 있어야 되는데 제가 사업자 등록을 보니까 이천이십 년에 이거 새 공장을 짓고 공장을 돌렸었어요. 실제로 사업자를 내고 공장을 돌렸습니다. 이런 상태에서는 공사대금을 못 받을 수는 있지만 이건 유치권이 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저의 바람은 제발 이 유치권 현수막 때문에 입찰자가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래서 전에 공장 제가 삼억 투자해서 지금 한 사억 수익 생겼죠. 이건 한 삼억 투자해서 한 육, 칠억까지 버는 거를 목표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경매 공부하시고 투자하셔갖고 꼭 좀 이런 불경기에서 보세요. 자, 저기 유치권 하시는 분, 저분하고 어떻게 통화를 해야 되는지 제가 샘플을 하나 알-, 안내해 드릴게요. 유치권자 상대했을 때. 자, 제가 통화 한번 해보겠습니다. 몇 번이야? 공삼일. 잘 들으세요. 어떻게 통화하는지.
지금 거신 전화는 없는 전화입니다. 다시 확인하신 후 걸어주십시오.
The number you have dialed.